네, 하체 운동으로 우리 즐겁게 스트레스를 풀어봤으니까 이제 상체로 한번 남은 스트레스를 날려보도록 할 텐데요. 음악에 나오면 제 설명과 함께 동작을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 우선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네, 복싱 posture. 네, 가드를 앞에 양, 양손으로 세우시고 그대로 주먹이 앞을 향할 거예요. 아이스크림 콘을 쥐었다고 생각하시고 어깨 방향 그리고 정면. 네, 이 상태에서 배에는 항상 힘을 주시고 양쪽 다리는 스쿼트 자세로. 네, 자, 킥을 날리시는데 스트레스를 한 번에 날릴 수 있도록 이때 운동 강도가 조금 더 필요하신 분은 팔만 뻗는 게 아니라 내 등까지 같이 밀어서 등 운동까지 할 수 있게 그대로 날려주시고, 자, 유산소 운동도 우리 나머지 펀치로 날려보는 게 좋겠죠? 자, 양 발을 앞뒤로 교차하면서 위로 뻗어주시는 동작으로 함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음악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드 잡으시고 정면을 향해 오른쪽부터.
Welcome to Tabata. Three, two, one, go.
자, 자세 잡으셨나요? 바로 가겠습니다. 자, 그대로 뻗어주세요. 너무 어깨 올라가지 않게 정면을 향해. 자, 팔뚝살이 정리되는 게 느껴지시나요? 아이스크림 콘을 쥐었다는 느낌으로 쭉쭉.
Three, two, one, rest.
Rest. 어, 팔에 벌써 탄력이 조금 감이 오고 계신가요?
Five, four, three, two, one, go.
자, 제자리 뛰기. 오른발부터 Go! 코어 힘 주시고
Ten to go. Five, four, three, two, one, rest.
Rest. 자, 이번에는 반대손
Five, four, three, two, one, go.
스쿼트 자세 그대로 정면을 향해. 자, 좀 더 가능하신 분들은 제자리 뛰기.
Three, two, one, rest.
오, rest. 호흡 정리하시고, <laughs> 네.
Five, four, three, two, one, go.
바로 자세 잡아서 제자리 뛰기. 가슴 열고 후!
Ten to go.
Up. 자, 팔꿈치는 가슴속까지 내려주시고
Five to go. Three, two, one, rest.
Rest. 자, 이제 양쪽
Five, four, three, two, one, go.
그대로 어깨 방향으로.
자, 스쿼트 자세. 오, 팔뚝살이
Three, two, one. Rest.
Rest. 팔의 탄력이
Five, four, three, two, one.
벌써 생긴 것 같죠? 잡고 up and down.
Go.
후! 자, 가슴을 열고 팔을 하늘 위로 힘껏 쳐주세요.
Ten to go. Five, four, three, two, one. Rest.
Rest. 오, 벌써 매트가 뒤로 빠질 만큼.
Five, four, three, two, one.
네, 가겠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펀치.
Go.
자, 저는 좀 더 강도를 내서
Ten to go.
강하게 킥, 킥, 킥 날려버리세요.
Five, four, three, two, one. Rest.
자, rest. 마지막 세트.
Five, four, three, two, one.
유산소.
Go.
후! 강하게, 힘차게 펀치.
Ten to go.
오, 심장이 타고 있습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Rest.
오.